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우정희 팀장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출고를 하는 차량은 맥스크루즈라는 차량인데요. 일전에 먼저 이제 주말에 저희 쪽에 이제 발품중고차에 방문을 해주셔서 차량을 보시고 바로 이제 계약을 하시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직접 이제 수원까지 방문하셔서 계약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회원님이 이제 거주하시는 지역은 이제 충북 단양으로서 여기 수원 지역과도 이제 굉장히 거리가 먼데요. 지금 이렇게 어, 방문을 해줘서 계약금을 걸고 오늘 이렇게 신한마이카로 진행을 해서 출고까지 하게 됐습니다. 부득이하게 이제 오늘은 평일이라서 방문까지는 못하셨는데요. 대신에 제가 차량 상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출고까지 제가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량은 이제 지금 외관 제가 동영상을 찍어 드릴 텐데요. 일단 전면부 지금 지났고 이제 측면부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파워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wrapping이 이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실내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이제 내장재 상태도 지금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주행거리가 좀 많은 차량들은 핸들 부분에 이제 까짐이 좀 많은데 어 지금 뭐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를 씌우시고 운행을 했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장재 상태도 버튼이라든지 이런 기어봉, 그리고 여기 컵홀더 이런 쪽도 전혀 뭐 이렇게 손상된 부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회원님하고 그때 봤을 때랑 상태는 완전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시 자리까지 똑같았습니다. 어, 외관은 이제 좀 아무래도 얼룩이 좀 많이 지다 보니까 어, 출고 전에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세차를 해서 드릴 거고요. 아무쪼록 이 차량과 함께 이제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고, 다음에 차량 이제 교환하실 때도 저희 발품중고차와 함께 다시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우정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